저는 매일 모든 것이 점점 좋아집니다. 시편 1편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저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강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저는 매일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저를 성장시켜 주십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시편 92편 12, 13절입니다. 주님께서 날이 갈수록 저를 발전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점점 더 지혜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날이 갈수록 지혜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더 기뻐하고 묵상합니다. 저는 매일 점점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악인들의 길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점점 더 죄인들의 길에서 멀어지기 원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1편 3절 말씀.
세상 그 어떤 즐거움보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일이 제게는 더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저를 더 튼튼하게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저를 반석 위에 세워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아 주시며 치료하십니다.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하시며 항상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일에 다 형통하게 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잠언 8장 17, 18절 말씀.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유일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모든 것들이 피조물일 뿐입니다. 세상 그 어떤 피조물들보다 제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간절하게 사랑하게 하옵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소서. 그 어떤 문제점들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저를 이기지 못합니다. 굴복시키지 못합니다. 그 어떤 염려나 근심도 또는 두려움도 주님을 향한 저의 마음을 흔들지 못하며 그 염려와 근심은 주님께서 속히 물러가게 하십니다. 저는 매일 점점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며 매일 점점 목마른 사슴처럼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됩니다.
제가 점점 주님을 깊이 만나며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매일 모든 것이 점점 좋아집니다. 시편 1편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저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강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저는 매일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저를 성장시켜 주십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시편 92편 12, 13절입니다. 주님께서 날이 갈수록 저를 발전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점점 더 지혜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날이 갈수록 지혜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더 기뻐하고 묵상합니다. 저는 매일 점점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악인들의 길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점점 더 죄인들의 길에서 멀어지기 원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1편 3절 말씀. 세상 그 어떤 즐거움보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일이 제게는 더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저를 더 튼튼하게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저를 반석 위에 세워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아 주시며 치료하십니다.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하시며 항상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일에 다 형통하게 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잠언 8장 17, 18절 말씀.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유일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모든 것들이 피조물일 뿐입니다. 세상 그 어떤 피조물들보다 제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간절하게 사랑하게 하옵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소서. 그 어떤 문제점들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저를 이기지 못합니다. 굴복시키지 못합니다. 그 어떤 염려나 근심도 또는 두려움도 주님을 향한 저의 마음을 흔들지 못하며 그 염려와 근심은 주님께서 속히 물러가게 하십니다.
저는 매일 점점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며 매일 점점 목마른 사슴처럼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됩니다. 제가 점점 주님을 깊이 만나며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매일 모든 것이 점점 좋아집니다. 시편 1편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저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저를 강하게 붙들어 주십니다. 저는 매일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저를 성장시켜 주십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시편 92편 12, 13절입니다. 주님께서 날이 갈수록 저를 발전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점점 더 지혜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날이 갈수록 지혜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더 기뻐하고 묵상합니다. 저는 매일 점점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악인들의 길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점점 더 죄인들의 길에서 멀어지기 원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1편 3절 말씀. 세상 그 어떤 즐거움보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일이 제게는 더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저를 더 튼튼하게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저를 반석 위에 세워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아 주시며 치료하십니다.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하시며 항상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일에 다 형통하게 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잠언 8장 17, 18절 말씀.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유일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모든 것들이 피조물일 뿐입니다. 세상 그 어떤 피조물들보다 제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간절하게 사랑하게 하옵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소서.
그 어떤 문제점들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저를 이기지 못합니다. 굴복시키지 못합니다. 그 어떤 염려나 근심도 또는 두려움도 주님을 향한 저의 마음을 흔들지 못하며 그 염려와 근심은 주님께서 속히 물러가게 하십니다. 저는 매일 점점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며 매일 점점 목마른 사슴처럼 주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됩니다. 제가 점점 주님을 깊이 만나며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